안녕하세요. 제가 오늘 틴트를 만들 건데요. 그, 평, 다른 사람들은 공병을 준비하는데요. 전 공병 필요 없어요. 쓰던 거에다가 샘플 틴트를 넣을 거예요. 준비물은요. 제가 먼저 뚜껑을 열어놨는데요. 더 페이스샵의 러블리 믹스 밀키 틴트 이 호 베이비 핀치에다가, 피치에다가 에뛰드하우스의 앵두알 맑은 틴트를 섞을 거예요. 이거 레드거든요. 제가요, 이거 처음에 이 정도 나, 이 정도를 썼어요. 그리고 이 정도를 써가지고 여기까지 남았었단 말이에요. 근데 이거를 요 안에 다 붓고 나머지 하나를 처음 남은 걸 다 넣었어요. 이걸 또 하나를 다 넣었어요. 그래서 이거 하나 남았어요. 이거 두 개밖에 없어요. 그리고 이거를 면봉을 부셔가지고 이걸 열어주세요. 안 열릴 수도 있지만 휴지로 닦아줘야 되겠다. 어떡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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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떡해. 불쌍해 내 틴트들. 아까운 내 틴트. 그리고 이 샘플 틴트를 열어가지고 이렇게 섞어주시고, 말을 좀 안 내가 나무 젓가락이 없어. 그러니까 잠깐만요. 이게 제가요 깨끗하게 닦은 건데 족집게 부러진 거예요. 그리고 이거를요 이렇게 섞어주세요. 이걸로. 조금밖에 안 남았네. 샘플 더 부어야지 좀 이따. 여기 나중에 생기면 있지도 않았는데 제가 묻어. 잘 섞어주세요. 옆에 이렇게 묻으신 거는요, 면봉, 면봉으로 아이씨 묻었어. 이렇게 닦아주세요.
지금 가족이 다 외출을 해가지고 없어요. 저 혼자예요. 이걸로요, 제가 에뛰드하우스 거하고 토니모리 거를 섞었다가요, 쏟아가지고 아까 집에 오자마자 바로 섞었어요. 두 개를. 엄마한테 전화했더니 엄마 없다고 해가지고. 그 다음에 이거를, 이거 손에 묻으신 분들은 화장실 가지고 손을 닦아주세요. 이렇게 닦아주시고. 자, 됐어요. 이렇게 문을 닫고 또 발라볼게요. 제가 이렇게 발랐는데 색이 너무 자연스러워가지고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이참에 입술 각질을 제거할게요. 그냥 차라리. 원래 내일 각질을 제거하려 했는데 오늘 각질 제거해야겠다. 내일 학교 가니까. 어, 이게 네이처 리퍼블릭 바이, 바이플라워 립스크럽인데요. 이 정도 짜가지고 제거 준비 준비 시작! 여러분은 꼼꼼하게 하세요. 저는 지금 대충대충 할 거니까. 각, 그리고 입술 각질 덜 생기는 방법이 입술에 침을 많이, 많이 바르지 마세요. 저는요 습관이 돼가지고 너무 많이 발라요. 그래서 전 항상 각질을 많이 제거해줘야 돼요. 이거 끝내고 다시 제거할 거예요. 시간이 없기 때문에 저 이제 학습지를 해야 돼서 찬물로 음! 어머, 내 지금 침이 왜 나왔지? 자, 이제 됐어요. 이러고 틴트를 발라주세요. 안녕히 계세요.